어, 나도 너무 좋아.
<laughs> 진짜 기대된다, 그치? 아, 나 약간 나 동네 친구 로망 있거든. 근데 나 생겼다는 게 아직도 안 믿겨. 왜 그런 거 있잖아. 편의점 앞에 해가지고. 혜진아, 왜 대작을 길게 쓴 거야? 아, 응, 나도 좋아.
어, 나도 너무 좋아.
그치? 아, 너도 좋아할 것 같았어. 난 아직도 동네 친구가 생겼다는 게 안 믿겨. 나 사실 그런 거 로망 있거든. 나 동네 친구 생기면은 편의점 앞에서 만나자고 막 연락해가지고 같이 한 잔도 하고 컵라면도 먹고 맛있는 얘기도 나누고. 아, 진짜 재밌겠다, 그치? 가주세요.
액션? 어, 나도 좋아.
그치? 너도 좋아할 것 같았어. 아, 난 아직도 동네 친구가 생겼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. 왜 나 그 동네 친구 로망 있거든. 편의점 앞에서 그냥 막 만나가지고, 아, 괜찮았는데. 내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, 아, 괜찮다 생각하는 순간 망했어. 아, 말이야, 방구야, 이게 지금. 아, 괜찮다 생각하니까 망했어. <laughs> 다시, 다시. 사기 아니야?
왜?
네 얼굴이 사기야. <laughs> 진짜. 너무 하얘. 근데 문을 닫을까? 저 문 닫으면 어때?
요문?
응. 조금 더. 어. 이게 좀 되게 깔끔하긴 한데.
깔끔해?
어.
드르릉. 어우, 씨, 문 빡세네.
그 내가 너 쳐다보고
아,
이렇게 쳐다보잖아, 너를. 하고 이 문소리 탁 넣고 너 앉는 거 하면 어때?
어, 좋아.
왜냐면 봐봐. 이걸
여기 볼까?
아니?
여기?
어, 거기. 어, 거기 봐줘. 액션.
NG. 아, 근데 이거를 소리만 나중에 따로 넣자.
그래. <laughs> 키키키키키키키키.
어, 나도 좋아.
아, 그치? 설이 너도 좋아할 것 같았어. 왜 나 그, 진짜 바로 다시 갈게.
어, 나도 너무 좋아.
그치? 설이 너도 좋아할 것 같았어. 아, 왜 그런 거 있잖아. 나 동네 친구 생기면 로망 같은 거. 어, 나 아직도 안 믿기네. 아무튼 그 로망이 뭐냐면, 편의점 앞에서 그냥 만나자고 연락해가지고, 맛있는 것도 먹고, 라면도 먹고, 술도 마시고, 뭐 그런, 재밌는 얘기도 나누고. 그럼 뭔지 알지?
어, 나 너무 좋아.
아, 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았어. 와, 나 근데 아직도 동네 친구가 생겼다는 게 안 믿겨. 나 사실 그 로망 있다? 왜 그런 게 뭐냐면 편의점 앞에서 그냥 딱 만나서 불러가지고 진짜 진짜 마지막, 진짜 마지막, 진짜 마지막, 진짜.
최최최최최최 최종.
다시 이 찐막? 아, 진짜 찐막.
찐 막, 오케이. 어, 나도 너무 좋아. 다시.
어.
어, 나도 너무 좋아.
아, 그치. 설이 너도 좋아할 것 같았어. 아, 그 친구가 생겼다는 게 아직도 안 믿겨. 나 그 로망 있거든, 사실. 그 뭔지 알아? 편의점에서 같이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얘기도 나누고 한 잔도 하고 왜 그런 거 있잖아. 너도 알지? 찐 막, 막. 진짜. 혜진아, 진짜, 진짜 마지막. 이거 못하면 나 그냥 넘어갈게. 너가 알아서 골라서 써줘.
아.